안녕 어린이들, 렌지예요. 따단. 오늘은 제페토 상담소 두 번째 사연 바로 시작해볼까요? 안녕하세요, 익명 유저입니다. 제가 어느 날부터 좋아하는 남자애가 생겼는데 며칠 동안은 숨기며 지내왔었어요. 근데 어제 진실게임을 하면서 서로의 진실을 알고 있던 도중 너 나 좋아해? 라고 물어봤더니 그 짱... <laughs> 오, 되게 돌직구야. 너 나 좋아해? 그 짝남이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. 오, 뭐야, 바로 끝인가? 좀 잘 된 거 아니야? 십 대들이 내가 알지 못하는 좀 더 어렵고 복잡한 그런 게 있는 건가? <laughs> 그 다음날부터인가는 자꾸 썸남이, 썸남? <laughs> 썸남이래 이제. 자기가, 자기가 키스해달라고 하면 해줄 거야? 사연자분이 공오년생, 공오년생이 뭐야? 나랑 열 살 차이면 열여섯 살이거든요? 열, 열여섯 살인, 열여섯 살인데 자기가 키스해달라고 하, 하, 하면은 해줄, 마, 마, 말이 더듬어진대. <laughs> 좀 뭔가 처음부터 좀 이상해. 이상한데? 내가 너 남친이면 스킨, 스킨십은 어느 정도. 그때부터는 저는 계속적으로 아침이든 밤이든 계속 선톡을 했는데, 어, 사연자분이 선톡을 했다는 거네요. 음, 원래는 그 짝남이 하다가 사건이 터진 날은 어제였습니다. 제가 선톡을 보냈는데 갑자기 얘가 말투도 그렇고 모든 행동이 차가워진 걸 느낀 저는 갑자기 차가워졌다고? 뭐야? 갑자기? 아니 며칠 전에는, 며칠 전에는 뭐 스킨십 언제 어디까지 할 수 있냐, 뭐 키스는 가능하냐, 뭐 그런 얘기 묻다가 갑자기 차가워진다고? 뭐야? 갑자기 톡을 잘 주고받던 애가 톡하지 말라고 그러는 겁니다. 제가 얘한테 땡땡아 너 왜 그래? 라고 물어봤는데 일십을 하는 거 있죠. 그래서 전 답을 너무나 원해서 장난삼아 너한테 호감도가 떨어졌다 그런 장난을 했는데 딱히 별말은 없고 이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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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이 다였습니다. 도대체 남자애한테 갑자기 무슨 변화, 심경의 변화가 생긴 거지? 아니야, 아니야. 갑자기 왜가 아니야. 처음부터 얘가 나, 얘는 좀 이상했어. 그리고 잠시 뒤 전 좀 생각하고 그냥 장난인 걸 밝히자. 내가 호감도가 떨어졌다는 게 장난이었다고 밝히자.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계속 썸만 타던 애가 진짜면 좋겠는데? 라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네가 호감도가 정말 떨어졌어, 저, 떨어진 게 사실이었으면 좋겠다 이거잖아. 이상해. 별로야. 계속 읽어볼게요. 내가 너 좋아하는 게 싫어? 했더니 이응 이응. 이때부터 좀 신랑감을 갖게 됐습니다. 제가 이랬죠. 내가 널 좋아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하는 거 아니야? 그래, 좋아, 누가 나를 좋아해주는 게 얼마나 고마운 일인데. 하지만 걔는 왜 고마워해야 하는데? 뭐야? 싹 통바가지 없어 진짜. 뭐가 그렇게 잘났는데? 어? 말해보라고. 말해보라고. <laughs> <laughs> 빡쳐가지고 막 사투리 나오네. 너 내가 얼마나 생각하고 미칠 듯이 좋아하는데 왜 말을 그따구로 해? 엄청 좋아하셨나 보다. 이런 남자를 왜 미칠 듯이 좋아하냐고요, 사연자분. 걔는 싫어하는데 좋다고 좋아한다고 말하냐? 정말 인생 중에 극도로 화가 났고 가슴이 찢어진 듯 했습니다. 어, 진짜 가슴이 찢어지겠다 진짜. 아, 뭐 말을 그따구로 해 진짜. 그런데 렌지님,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죠? 아직은 서로 어색함이 더 많아졌고 사이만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전 호감도가 떨어졌긴 해도 살짝은 좋아하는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해야 그 짝남과 잘 될 수 있는 건가요? 제가 생각하기에는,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일단 처음부터 스킨십 얘기하는 것부터가 마음에 안 들었어, 나는. 아니 무슨 사귀지도 않은데 스킨십 얘기를 하고 뭐 키스 얘기를 하고 중삼이, 아니 중삼을 그래 중삼 다 필요 없어. 나 스무 살을 만나도 난 그런 사람 안 만나요. 왜 만나? 이 사람이랑 만나가지고 스킨십을 하고 싶고 키스를 하고 싶고 그래서 만나고 싶은 거지. 얘는 처음부터 그런 걸 물어봤잖아. 이런 남자는 X야, X. 렌지의 솔루션. 자, 첫 번째, 제가 보기에는 애초에 이 남자분이 사연자분을 진심으로 좋아하거나 관심 있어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진심으로 좋아하거나 관심 있어 하면은 처음부터 그런 말을 할 수가 없죠. 음, 얼마나 조심스럽겠어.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막 고백을 하고 그러는데 막 좀 조마조마하고 막 설레고 막 떡볶이 좋아해? 막 이런 거 물어보고. <laughs> 제가 떡볶이 좋아합니다. 그런 스킨십 같은 걸 물어본 것 자체가. 두 번째, 어떻게 뭐 좀 다시 화해를 해가지고 뭐 사귄다거나 그렇게 좋은 발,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한다고 해도 사연자분이 이 사람 때문에 되게 마음고생할 게 눈에 보여요. 좋은 남자가 아니야. 나쁜 남자야, 나쁜 남자. 아니 갑자기 막 스킨십 얘기하고 하다가 갑자기 며칠 뒤에 톡 안 했으면 좋겠는데 나 너 안 좋아하는데. 이중인격자야 뭐야. 결론은 삼 번. 사연자분이 마음을 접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. 물론 내가 접으라고 해가지고 사연자분이 바로바로 접어지고 그런 거 아닌 건 알지만 그냥 다른 남자를 그냥 차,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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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렇게 찾아봐요. 잊으세요. 잘릴 생각을 하지 마. 그런 남자 좋아하지 마시고 더 좋은 남자 있을 거예요. 그럼 사연자분, 제가 말했던 솔루션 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요. 음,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현실을 꼭 직시하시고 마음 정리를 했으면 좋겠어요.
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사연 볼까요? 아참, 여러분, 이런 사연 라디오는 아마 이 주에 한 번 혹은 매주 제가 제페토 게시글에다가 주제를 선정해가지고 사연 신청 받습니다 하는 게시글을 올릴 거예요. 그 주에 맞는 주제에 맞게 저한테 제페토 메시지를 주시면 돼요. 근데 제페토 메시지 주실 때 중요한 게 길고 자세하게 혹시 뭐 등장인물이 나온다면 등장인물 설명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제가 사연을 뽑을 때도 되게 뽑을 확률이 높아질 거예요. 그러면 여러분, 앞으로 계속 있을 렌즈의 사연 라디오 신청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!